지난 한 주간 장마와 태풍에 힘드셨죠. 토요일 기상청 기준 부산 앞바다와 제주 일부 지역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일요일 오후부터 제주도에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말은 거센 풍랑이 말썽인데요. 한동안 비와 바람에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먼저 선박 운항지수입니다. 풍랑특보의 영향으로 북항로의 지수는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종일 3단계 경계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대마도행 여객선입니다. 이즈하라로는 출항 계획이 없고 히타카츠로 6척이 출항 대기 중입니다. 대마도로 가는 항해길은 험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루 전날부터 지나친 음주는 피하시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체질에 맞는 멀미약을 미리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대마도는 하늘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낮 기온 24도가 예상되고요. 초속 4m의 기분 좋은 산들바람이 불겠습니다. 후쿠오카행 여객선입니다. 오전과 오후 하루 2번 운항하는 비트로와 늦은 밤 출항하는 뉴카멜리아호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후쿠오카로 가는 항해길에도 멀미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생강차나 매실차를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고요. 체온이 갑자기 떨어져도 멀미가 심해지기 때문에 얇은 겉옷을 챙기셔서 체온 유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의 날씨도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낮 기온 28도로 부산보다 6도가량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